상해와 폭행의 죄. 일총설. 우리가 상해죄의 폭행의 죄를 보게 될 것이다. 이상해죄. 제이백오십칠 조 상해 사람의 신체를 상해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미수범은 처벌한다. 상해죄 사람의 신체에 대한 침해를 내용으로 범죄를 말한다. 그래서 사람의 신체의 완전성을 보호법익으로 하고 보호의 정도는 침해범으로서의 보호가 된다. 그런데 상해죄와 폭행죄를 현행 형법은 양자를 명백하게 구별을 하고 있는데 양자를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제일설과 제이설이 대립이 되어 있다. 그런데 우리 통설은 제이설의 입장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상해죄의 보호법익은 무엇을 가지고 구별을 할 수 있는가? 주로 보호법익을 가지고 구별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상해죄의 보호법익은 신체의 건강이지만 폭행죄의 보호법익은 신체의 건재라고 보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건재라는 것이 무엇인가? 국어 사전적 의미는 그것이다. 탈 없이 잘 있는 것이 바로 건재의 개념이 된다. 따라서 외부의 불법한 공격을 받지 않고 잘 있는 것, 편안하게 있는 것이 바로 건재가 되는 것이고 폭행죄의 보호법익이 되는 것이다. 양자가 상당히 유사하기는 한데 그 양자의 차이점이 거기에 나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상해죄는 신체의 건강을 보호법익으로 하고 폭행죄는 신체의 건재를 보호법익으로 한다. 또한 상해죄는 침해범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폭행죄는 형식범으로서의 성격을 가지게 된다. 즉 거동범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어떤 결과 발생을 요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어떤 결과 발생을 요구하지 않지 않기 때문에 미수도 처벌하지 않는다. 그런데 상해는 미수범을 처벌하고 있다. 그러한 차이점이 있다는 것이다. 또한 그 다음에 수단에서 많은 차이가 나게 되는데 어떤 유형적 방법을 수단으로 한다는 점에서는 차이가 없다. 그러나 무형적 방법도 수단이 될 것인가? 이에 대하여 폭행은 부정을 하지만 상해는 긍정을 하게 된다. 따라서 무형적 방법에 의한 상해도 가능하지만 그러나 무형적 방법에 의한 폭행은 인정이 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아까 뱀을 통해서 놀라게 해서 식욕도 감퇴시킨 경우 이때 뱀을 통해서 놀라게 했다. 일종의 무형적 방법에 의한 상해가 된다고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소추 조건으로서 폭행죄는 반의사 불법죄이다. 그래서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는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 그러나 상해죄는 그러한 소추 조건 관련성이 없다. 그러면 상해죄를 보기로 하자. 우리가 형법뿐만 아니라 특별법도 주의를 좀 해야만 되는데 중요한 특별법들은 각주로 처리를 했다. 따라서 항상 개념 다음에 각주 번호가 나온다면 밑을 한번 확인을 해보기 바람. 그러면 이 상해죄에 대한 특별법, 특별법적 구성 요건들이 조문이 나열되어 있을 것이다. 그런데 특별법을 묻는 문제는 거의 출제가 안 되기는 하지만 우리가 실제 사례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상해죄의 구성 요건보다는 특별법적 구성 요건이 먼저 적용이 되기도 한다.
따라서 이러한 것도 숙지를 해둘 필요도 있다. 고의로 사람을 신체를 상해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가 상해죄가 된다. 이제 주체는 모든 자연인이고 그 다음에 객체는 사람의 신체이다. 사람의 신체 이때 사람도 타인을 의미한다. 그런데 태아, 태아도 상해죄의 객체가 될 것인가 하는 것이 문제가 된다. 그러나 일단 사람은 아니다. 사람이 아니니까 일단 태아는 본죄의 객체가 아닌데 이러한 태아가 상해죄의 객체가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무엇이 문제가 되는가 하면, 태아에게 약물 등으로 상해를 가해서 이 태아가 기형아가 된 채로 출생이 됐을 때 출생을 한다면 이제는 사람이다. 따라서 출생한 기형아에 대한 상해죄를 인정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에 대하여 긍정설과 부정설이 대립이 되어 있다. 하여튼 태아 자체는 사람이 아니고 사람이 아니라면 상해죄의 객체가 될 수 없다. 그런데 문제는 태아를 기형아로 만들어서 태아가 기형아가 된 채로 산 채로 출산을 했을 때 바로 이 기형아 사람이다. 사람에 대한 상해를 인정할 수 있지 않겠는가? 바로 이 점이 문제가 되는 것이다. 그러나 부정설이 통설의 입장이다. 만약에 긍정설에 의하면 상당히 부당한 결론이 나오게 된다. 그러면 긍정설에 의할 경우에는 어떠한 부당한 결론이 나오는가? 한번 보기로 하자. 즉, 이 기형아로 출산케 한 경우에도 상해죄가 성립을 한다고 본다면 보기로 하자. 태아를 살해하면 긍정설의 입장에서 태아를 살해하면 무슨 죄가 되겠는가? 낙태죄가 되는 것이다. 그러나 태아를 상해하면 이러한 긍정설의 입장에서는 태아에 대한 상해를 긍정하니까 상해죄의 성립을 긍정하게 될 것이다. 여기서 무슨 문제가 생기는가? 처벌의 불균형이라는 불합리한 점이 생기게 된다. 상해죄의 법정형은 칠 년 이하이다. 그러나 낙태죄는 부동의 낙태죄일지라도 삼 년 이하밖에 안 된다. 우습지 않는가? 살해하면 삼 년 이하 살해하지 않고 상해를 가하면 칠 년 이하 어떻게 죽이는 경우보다 상해를 가한 경우를 무겁게 처벌을 하겠는가? 그러므로 긍정설에 의할 경우에는 이러한 불합리한 결론이 나오게 된다. 또 어떤 경우에 부당한 결론이 나오게 되는가? 태아를 과실로 살해를 한다거나 상해를 가한 경우 이런 것을 처벌하는 규정이 있는가? 없는가? 과실 낙태는 처벌 규정이 없다. 과실 낙태는 처벌 규정이 없기 때문에 태아를 과실로 살해하면 불가벌이 된다. 그러나 태아를 과실로 상해할 경우, 상해할 경우 태아의 상해를 긍정하는 입장에서는 태아에 대한 상해를 긍정한다면 태아를 과실로 상해할 경우에는 과실치상죄가 성립하게 된다. 이것도 우습지 않는가? 죽이면 무죄 상해를 가하면 과실치상죄 이것도 불합리하다.
따라서 긍정설에 의할 경우에는 이러한 엉터리 결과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태아는 역시 사람이 아니고 상해죄의 객체가 아니라는 이러한 통설의 입장이 타당하다고 볼 수 있다. 그런데 이 상해죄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상해의 개념이다. 상해를 가해야만 상해죄의 구성요건 해당성을 인정할 수 있는데 그러면 과연 무엇을 상해라고 볼 것인가? 오늘 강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다. 그러면 무엇을 상해라고 볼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세 가지 견해가 대립을 하고 있다. 신체의 완전설 침해설, 두 번째 생리적 기능 훼손설, 마지막으로 절충설이 있다. 이번 엄연 정리 끝. 여러분들 김흥국 씨 알 것이다. 요즘 가수인지 코미디언인지 강사도 판단이 잘 안 서기는 하지만 하여튼 김흥국 씨 하면 생각나는 것이 콧수염이다. 김흥국 씨가 휴게실에서 잠깐 낮잠을 자고 있는데 김흥국 씨를 좀 싫어하는 개그맨이 한 사람 들어왔다. 저 사람은 가수이면서 개그 활동까지 해서 우리의 영역에 침해하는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너 요즘 콧수염 가지고 인기를 좀 끄는데 내가 한번 팍 밀어버리겠다. 그래서 면도칼을 가지고 잠자는 사이에 콧수염을 사악 밀어버렸다. 그래서 김흥국 씨가 깨서 거울을 보니까 웬 낯선 사람이 거울에 서 있을 것이다. 따라서 깜짝 놀랐을 것이다. 이럴 때 과연 무슨 죄가 성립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이 문제가 된다. 그래서 결국 상해의 개념을 무엇으로 볼 것인가 하는 것에 따라서 이것이 상해가 되기도 하고 또는 안 되기도 한다. 그래서 세 가지 견해가 대립이 되는데 이 상해로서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두 가지 경우를 볼 수 있다. 첫째, 무엇이 상해라고 문제가 되는가? 생리적 기능을 훼손한 경우이다. 생리적 기능의 훼손이다. 그러면 이것이 상해인가? 아닌가? 이 점이 문제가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신체 외관의 변경을 가져온 경우이다. 그러면 세 가지 학설 어떤 학설에 의할지라도 생리적 기능을 훼손하는 것이 상해라고 본다는 점에 대하여는 견해 대립이 없다. 세 가지 학설 모두 생리적 기능의 훼손 즉 건강의 침해를 상해라고 본다는 점에 대하여는 견해 차이가 없다. 결국 이 세 가지 학설은 신체 외관의 변경을 상해로 볼 것인가 말 것인가? 김흥국 씨는 수염이 없어짐으로써 김흥국 씨의 외관이 변경됐다. 그러면 이러한 경우를 상해라고 볼 것인가 말 것인가? 이에 대하여 견해 대립이 되고 있는 것이다. 견해 대립이 있는 그 논점을 정확히 인식을 해야만 한다. 그러면 먼저 신체의 완전성 침해설부터 보기로 하겠다. 개념을 보자. 상해란 신체의 완전성에 대한 침해를 의미한다는 견해인데 따라서 무엇을 상해로 보는가? 생리적 기능을 훼손하는 것도 당연히 상해이고 또한 신체의 외관을 변경시키는 것도 신체의 완전성을 침해한 것이니까 상해가 된다고 보게 된다.
따라서 김흥국 씨의 수염을 밀어버린 그 개그맨에게는 상해죄가 성립을 한다고 이렇게 보는 것이 신체의 완전성 침해설이 된다. 그런데 여기에 대하여 우리가 어떠한 비판을 할 수 있는가? 어떤 신체의 외관의 변경도 상해가 된다고 하는데 따라서 약간 손톱을 잘라도 이것도 신체 외관의 변경이고 신체의 완전성을 침해한 경우니까 상해가 된다고 보게 된다. 이것은 상식에 반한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한마디로 법 감정이 허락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 앞에 있는 분의 머리카락을 두세 개 탁 뽑아보기 바람. 뽑았는가? 뽑았다. 신체의 완전성을 침해설에 의하면 무슨 죄가 되겠는가? 머리카락을 뽑음으로써 신체의 완전성을 침해했다. 칠 년 이하의 징역으로 처벌을 받게 된다. 물론 강사는 교사범으로 처벌을 받게 될 것이다. 웃음이 나올 것이다. 한마디로 우습다. 뭐 그런 엉터리 결과가 있는가? 하는 것이다. 우스울 것이다. 따라서 상식에 반한다는 문제점을 가지고